나이가 들수록 방금 하려던 일을 잊어버리거나 사람 이름이 쉽게 떠오르지 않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자연스럽게 기억하던 일들이 조금씩 더디게 느껴지면서 기억력에 대한 걱정도 함께 늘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방치하기보다는 평소 생활 속에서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억력은 갑자기 좋아지거나 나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생활 습관과 식습관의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뇌 건강과 관련된 영양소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기억력 관리의 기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가운데 호두는 오래전부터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견과류로 알려져 왔으며 일상 식단에서 비교적 부담 없이 활용할 수 있는 식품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낄 때 알아두면 좋은 호두의 효능을 중심으로 호두가 뇌 건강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차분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억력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호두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어 뇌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뇌 세포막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 중 하나로 세포 간 정보 전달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억력은 단순히 정보를 저장하는 능력뿐 아니라 필요할 때 정보를 불러오고 연결하는 과정까지 포함합니다. 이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뇌 세포가 안정적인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두를 꾸준히 섭취하면 이러한 환경을 식단을 통해 뒷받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기억을 떠올리는 속도가 느려지거나 깜빡하는 일이 잦아질 수 있는데 이때 뇌에 필요한 지방산을 꾸준히 공급하는 것은 기억력 관리 측면에서 의미 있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뇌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에너지 소비가 가장 많은 기관 중 하나로 지속적인 영양 공급이 필요합니다. 호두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함께 함유되어 있어 뇌 세포가 외부 자극에 과도하게 노출되지 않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뇌 조직이 산화 스트레스를 받는 환경을 완화하는 데 기여하며 전반적인 뇌 기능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뇌 건강은 단기간의 관리로 달라지기보다는 오랜 시간에 걸쳐 유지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매일 소량이라도 꾸준히 섭취할 수 있는 식품이 중요합니다.
호두는 일상 식단에 비교적 쉽게 포함할 수 있어 장기적인 뇌 건강 관리에 활용하기 좋은 식품으로 평가됩니다. 세 번째, 집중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집중력은 기억력과 밀접하게 연결된 기능으로 뇌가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때 보다 원활하게 발휘됩니다. 호두에 포함된 지방산과 미네랄 성분은 뇌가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데 도움을 주어 집중 상태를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집중력이 떨어지면 일상적인 대화나 업무에서도 피로를 쉽게 느끼게 되고 기억력 저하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호두를 꾸준히 섭취하면 뇌의 에너지 활용 환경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어 일상 속에서 집중력을 보다 오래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중년 이후 집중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분들에게 특히 의미 있는 효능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항산화 작용으로 뇌 노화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호두에는 폴리페놀을 비롯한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 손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활성산소는 뇌 세포의 기능 저하와 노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이러한 산화 스트레스가 누적되면 뇌 기능 유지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은 뇌 세포가 이러한 환경에 과도하게 노출되지 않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뇌 노화 관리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는데, 호두를 식단에 포함하면 일상적인 식습관을 통해 뇌 노화 부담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기억력과 집중력 관리의 기초 환경을 만드는 데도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다섯 번째, 혈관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뇌 건강은 혈관 건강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뇌로 가는 혈관이 건강해야 산소와 영양소가 원활하게 공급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호두에 함유된 불포화지방산은 혈관 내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작용은 혈액 흐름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도와 뇌 기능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혈관 건강이 유지되면 뇌 세포 역시 필요한 영양을 보다 효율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어 기억력 관리에도 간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호두는 뇌 건강과 혈관 건강을 함께 고려하는 식단 구성에서 의미 있는 식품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염증 부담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체내 염증 반응이 지속되면 뇌를 포함한 여러 기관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호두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과 지방산은 이러한 염증 환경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염증 부담이 줄어들면 뇌 세포가 보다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고, 이는 장기적인 뇌 건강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만성적인 피로나 컨디션 저하가 반복되는 경우 체내 염증 관리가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호두는 자극이 강하지 않아 일상적으로 섭취하며 염증 부담을 관리하는 데 활용할 수 있는 식품으로 평가됩니다. 일곱 번째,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는 뇌 기능과 기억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신경계가 과도하게 긴장하고 집중력과 기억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호두에 포함된 영양 성분은 신경계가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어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뇌가 과도하게 소모되지 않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작용은 전반적인 컨디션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호두를 꾸준히 섭취하면 식단을 통해 신경 안정에 필요한 영양 환경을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되어 스트레스 관리와 기억력 유지에 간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에너지 대사와 피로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뇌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에너지 대사가 원활해야 피로가 쉽게 누적되지 않습니다. 호두에는 지방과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어 에너지가 안정적으로 공급되고 활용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특성은 뇌 피로를 관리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에너지 대사가 원활하지 않으면 쉽게 피로를 느끼고 집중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는데 호두를 적절히 섭취하면 이러한 부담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일상 속에서 뇌의 에너지 사용 환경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은 기억력 관리에 중요한 기반이 되며 호두는 이를 식단을 통해 실천할 수 있는 식품으로 평가됩니다. 다음은 호두를 섭취할 때 알아두어야 할 주의사항입니다. 호두는 영양가가 높은 식품이지만 지방 함량과 열량이 비교적 높은 편이기 때문에 과다 섭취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섭취할 경우 체중 관리에 부담이 될 수 있으며 소화가 더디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 섭취량을 적절히 조절해 소량씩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호두는 견과류에 속하기 때문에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섭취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려움, 발진, 입안 불편감 등 이상 반응이 나타날 경우에는 즉시 섭취를 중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평소 알레르기 체질이거나 특정 음식에 민감한 분들은 처음부터 많은 양을 섭취하기보다는 소량으로 반응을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의 경우 호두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복부 불편감이나 더부룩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생으로 섭취하기보다는 잘 씹어 먹거나 음식에 곁들여 섭취하는 것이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정 질환이 있거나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에는 식품 섭취가 건강 상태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혈액 응고와 관련된 약물을 복용 중인 분들이라면 견과류 섭취에 대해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임산부와 수유 중인 분들 역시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 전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호두는 어디까지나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 섭취할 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개인의 체질과 생활 습관에 따라 반응이 다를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 무리하지 않고 적정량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기억력 관리에 도움되는 호두의 주요 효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호두는 기억력과 뇌 건강을 중심으로 중년 이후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영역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입니다. 무엇보다도 일상 속에서 소량으로 실천할 수 있어 부담 없이 이어갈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